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핫한 자동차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SUV계 핵인싸, 그리고 B세그먼트 SUV계 타노스 같은 존재예요. 그래서 생태계를 파괴하기 위해서 나타난 기아차 셀토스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을 먼저 꼼꼼하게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실내 디자인, 그리고 편의 장비 이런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셀토스는 최근에 인도 시장에서 먼저 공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국내에 공개된 모델과는 큰 디자인 차이가 없고요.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 SP 컨셉이라는 모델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소개가 여러 번 됐었고요. 그 차를 보면 완전히 컨셉카 같은 디자인이었어요. 좀 미래지향적이고 이런 디자인이 기아차가 양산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디자인이었는데, 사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SP 컨셉트와 이 양산되는 셀토스의 디자인은 거의 흡사합니다. 그래서 특징적인 부분이 양산차에도 그대로 이어져 있습니다. 일단 이 헤드램프와 라디에이터 그릴이 연결되어 있는 모습, 이런 것들은 뭐 최근 트렌드이긴 한데, 연결시켜 놓고 그 나머지 부분들, 이 아랫부분들, 윗부분들, 중간 부분들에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뒀습니다. 이 램프 자체 디자인이 굉장히 얇아졌어요. LED를 정말 잘 사용하는 브랜드는 헤드램프를 이렇게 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얇게 만들면 주간주행등, 상향등, 방향지시등, 뭐 안개등, 코너링 램프 다 합쳐 놓을 수 있는데, 이 차는 그렇게 프리미엄 브랜드의 자동차는 아니잖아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B segment SUV 중에서는 좀 비싼 편에 속하지만 이 차는 어디까지나 좀 경제적인 자동차이기 때문에 이 아래쪽 부분에 방향지시등을 넣어 놨습니다. 그래서 방향지시등을 사실 넣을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런 별도의 디자인을 추가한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 디자인들이 좀 평면적이지 않고 이 가운데 부분에 나눠져 있어서 좀 계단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주간주행등의 패턴이 그동안 기아차에서 볼 수 없었던 디자인이에요. 확실히 셀토스는 독자적인 색깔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패턴의 주간주행등, 물결처럼 이렇게 세 줄이 가 있는 아디다스 무늬도 셀토스만이 가지고 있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도 입체적으로 조금 잘 표현을 해놨습니다. 돌출되는 부분들을 제외하면 그릴과 헤드램프의 레이아웃이 이보크를 좀 닮긴 했어요. 이 액센트 부분 약간 뱀비늘 같은 느낌을 주는데, 이것도 소나타의 그 주간주행등처럼 이 끝으로 갈수록 조금 흐릿해지고 가운데로 올수록 진해지고 다시 흐릿해지는 이런 패턴을 넣어놨습니다. 이 격자무늬 패턴은 그릴 아래쪽 부분에서도 볼 수 있고 이 헤드램프 안쪽에도 무늬를 심어 놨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세 개의 안개등이 있고요. 베뉴 같은 경우는 공기저항을 위해서 여기 구멍이 뚫려져 있는데, 셀토스는 베뉴보단 조금 더 고급스러운 차인데 그런 부분은 없네요. 자, 범퍼 하단의 디자인도 SUV의 역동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플라스틱 protector를 달아놨는데 이것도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냥 one tone이었는데 body color와 좀 다른 식으로 해놓으니까 더 눈에 띄고 예뻐 보입니다. 셀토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굉장합니다. 동급에서 가장 많은 장비를 기본으로 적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시스템들을 여기서 센서에서 판단을 하는 거죠. 셀토스의 기본 가격이 조금 높습니다. 최고가 가격도 높긴 하지만 일단 셀토스는 수동 모델을 판매하지 않아요. 다른 차들은 이제 수동 변속기 모델을 처음에 넣게 되면 초기 가격이 조금 낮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셀토스는 아예 그런 것들을 전부 다 빼버리고 기본적인 powertrain이 7단 DCT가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은 높은 것 같지만 그만큼 굉장히 좋은 장비들 그리고 좋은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고급스러운 자동차, 비싼 자동차들은 보닛을 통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주름을 저 끝까지 잡아서 차를 조금 더 납작하고 넓게 보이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여기 parting line이 쫙 가 있죠. 이 부분은 철판, 이 부분은 플라스틱이에요. 왜냐하면 이 철판으로 계속 이 주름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돈이 조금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완전 예리하게 각을 잡기가 꽤 힘든데 그런 것들을 좀 만회하기 위해서 이렇게 parting line을 처리한 것도 원가 절감의 하나라고 볼 수 있고요. 현대차와 기아차는 일단 둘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SUV를 내놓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을 차별화 주기 위해서 현대기아차가 먼저 했던 게 powertrain을 완벽하게 차별화 두는 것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스토닉과 코나가 비슷한 시기에 나왔고 베뉴와 셀토스가 비슷한 시기에 나왔는데 이 각각의 자동차는 서로 엔진이 완전히 달랐고 구동 방식도 조금 달랐어요. 그 정도 격차를 뒀습니다. 셀토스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엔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1.6 가솔린 터보 엔진, 1.6 디젤 엔진, 그리고 기본으로 7단 DCT 변속기가 들어갑니다. 이 엔진 레이아웃은 다른 B segment SUV와 거의 동일해요. 크게 손댄 부분도 없습니다. 다만 셀토스는 차가 크기 때문에 이런 공간적인 여유들이 눈에 보이고요. 기본적으로 약간 detune된 177마력의 가솔린 엔진과 7단 DCT의 조합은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자, 베뉴에는 15인치와 17인치 휠 이렇게 두 개 가지가 적용이 됐다면 셀토스 같은 경우는 16, 17, 18 모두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18인치 휠이 이제 가장 큰 휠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셀토스가 꽤 커 보이고 실제로도 사이즈가 큰 차기 때문에 18인치 휠도 꽤 잘 어울린다고 봐요. 그래서 조금 연비나 이런 것들이 떨어질진 몰라도 이렇게 멋있는 휠이 적용된다는 부분, 저는 이런 부분은 자존심으로 좀 가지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베뉴랑 좀 계속 비교가 되는데 저는 완전히 다른 차라고 보고 싶긴 해요. 이런 안쪽 마감 같은 경우도 완전히 다르거든요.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어쨌든 꼼꼼하게 앞뒤 마감을 전부 해놨습니다.
네, 셀토스는 티볼리 에어를 제외하면 B segment SUV 중에서 가장 큽니다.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차 중에서 가장 길어요. 그리고 높이도 높고 휠베이스도 긴 편입니다. 그리고 이런 어깨 부분, 이 보닛 부분이나 여러 가지 디자인 요소들이 좀 위쪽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차가 작다는 느낌은 절대 들지 않아요. 이런 레이아웃은 어떻게 보면 소울의 느낌도 많이 납니다. 소울의 느낌도 나고 이보크의 느낌도 나요. 안에가 이렇게 막혀져 있구나. 이거를 좀 뚫어줬으면 조금 더 예쁠 것 같은데, 이런 디자인은 스토닉에서도 봤었던 디자인이죠. 자, 외장 컬러를 6가지를 선택할 수 있고요. 투톤 컬러를 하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겠죠. 대신 투톤 컬러를 설정하게 되면 썬루프는 넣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넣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저라면 개인적으로는 투톤 컬러를 설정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뭐 네이비와 블랙 이런 조합도 굉장히 멋스러워 보이네요. 이 아래쪽 플라스틱 protector 부분도 지금 보통은 이런 플라스틱 판때기로 이렇게 쭉 두르잖아요. 근데 가운데 부분에 별도의 또 플라스틱을 넣어 놨어요. 이 부분은 바디 색상과 같은 게 아니라 루프 색상과 같은 플라스틱 판이 또 별도로 들어가는 것 같네요. 조금 더 화려한 색상, 좀 밝은 색상의 자동차가 만약에 있다면 좀 확연하게 티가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뉴 같은 경우는 이 뒷바퀴 쪽 휠 하우스 안쪽 마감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셀토스 같은 경우는 이 안쪽도 앞바퀴와 같은 소재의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네, 앞모습만 멋을 낸 게 아니라 이런 C pillar 디자인도 상당히 개성이 넘쳐요. 보통 이 floating roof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floating roof를 할 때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주는 경우는 흔치 않거든요. 이런 식으로 주면서 parting line이 여러 개가 이렇게 맞닿는 지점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꽉 짜맞추기가 쉽진 않은데 좀 과감하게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놨어요. 굉장히 화려하고 기존 기아차에서 볼 수 없었던 뭔가 좀 실험적인 느낌도 들어요. 어떻게 보면 현대차는 패밀리 룩을 잘 쌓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기아차는 차종마다의 그런 개성을 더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셀토스는 윗급의 차들과는 거의 비슷한 구석이 없습니다. 이 테일 램프도 화려한 도형이에요. 딱딱딱 떨어지는 부분이 없습니다. 다 라운딩이 돼 있고 굴곡이 있고 가운데 이런 식으로 크롬이 삐져 들어오기도 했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 램프도 이걸 이제 3D라고 요즘 얘기를 하는데 그런 식으로 좀 입체적으로 좀 만들어 놨죠. 방향지시등 부분은 벌브 타입이에요. LED가 적용되지 않았는데 뭐 이 급에서는 뭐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괜찮다고 보는 게 보통은 이제 디자인을 꾸미다가 램프 이 레이아웃을 안쪽 구성을 하다가 방향지시등을 넣을 데가 없어서 이 밑에 내려놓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것까지 완벽하게 하나로 해결을 했다라는 부분.
이런 것들이 발전하고 있다는 걸 좀 느껴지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나중에는 이게 다 같이 이제 축소되면 진짜 좋은 테일 램프를 갖는 거죠. 그래서 뒷모습도 이 앞쪽에 범퍼를 이제 꾸며놓은 것처럼 뒷범퍼도 이런 식으로 꾸며놨습니다. 저는 셀토스에서 오프로드 이미지가 그렇게 클 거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 지금 차를 좀 살펴보니까 지상고도 꽤 높은 편이고 휠 하우스의 여유도 있고 이런 식으로 꾸밈을 해놓은 거 보니까 오프로드를 가는 좀 정통 SUV의 색깔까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머플러를 가짜로 만드는 이유는 간단해요. 이걸 만약에 진짜로 머플러를 양쪽으로 뽑아야 된다면 철판이 어느 정도 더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실제 머플러는 이 아래쪽에 숨겨져 있고요. 그만큼의 철을 줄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야, 요만큼 줄여서 돈이 되겠냐 하시겠지만 요만큼 1000만 대를 줄인다고 생각하면 그게 어마어마한 돈이 될 수 있겠죠. 셀토스는 TGDI 모델과 디젤 모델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트렁크를 열어볼게요. 트렁크 공간이 이거는 제가 그동안 봤었던 B segment SUV의 공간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은 개인적인 취향이 있겠지만 이 공간 자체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압도적입니다. 상위 모델 정도 되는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네, 아래쪽에는 원래 타이어 수리킷이 있을 거고요. 이 판때기를 이렇게 낮출 수 있네요. 이렇게 낮추면 이 정도로 공간을 조금 더 아래로 낮춰서 사용할 수 있고요. 이렇게 판때기를 놓은 이유는 아마도 이 풀 플랫을 했을 때 조금 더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윗판에다가 판때기를 고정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아, 베뉴 때는 이게 위에 이 가림막을 빼서 스르륵 그냥 바로 내릴 수 있게 딱 꽂을 수 있게 됐었는데 셀토스는 그게 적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나중에 나온 차지만 개발이 나중에 된 차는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고 누군가에겐 있고 누군가에 없는 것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꽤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한번 시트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트를 접으니까 그나마 꽤 평평한 공간이 나오네요. 이거를 맞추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이 판때기 높이를 조금 더 위로 고정시킬 수 있게 해놨으면 완벽하게 좀 풀 플랫처럼 보였을 텐데 약간의 턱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하고 공간도 꽤 길어요. 이 트렁크 끝에서 저 뒷좌석 맨 위까지 거리가 꽤 길어 보입니다. 확실히 다른 B segment SUV랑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우와. 네, 앞좌석 공간은 제가 앉는 자세로 맞춰놓은 상태고요. 이 뒷좌석에 왔는데 진짜 넓어요. 네, 코나와 베뉴는 핸드폰이 하나 정도 왔다 갔다 딱 닿을 수 있는 거리였는데 셀토스는 넘칩니다. 공간이 넘쳐요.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도 배치되어 있고 USB 포트도 있고 송풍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그리고 이 보스 사운드 시스템의 스피커도, 이게 플라스틱이네. 표면이 철제였으면 더 스틸이었으면 멋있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화려한 이런 것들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LED 실내등이 들어갔고, 이건 공간적으로는 진짜 학살 수준인데요. 상당히 넓은 공간이 있고 바닥면도 진짜 깊게 파놨어요. 이 시트 밑바닥도 공간이 굉장히 깊어서 다리를 쑥 집어넣기도 편한 구조입니다. 다만 이렇게 다리를 좀 집어넣는 구조인데 레일 끝부분들 플라스틱이나 고무로 이제 마감을 껴놓는데 그런 부분이 안 돼 있네요. 이거 막 슬리퍼 신고 이렇게 하면은 툭 치면은 여기 찍히거든요. 그런 부분들, 이 철판이 그대로 드러난 부분들은 좀 마감을 해줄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armrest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B segment 소형 SUV임에도 등받이 각도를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요만큼 정도 더 높일 수 있어요. 근데 그 차이가 꽤 큰 편이거든요. 보이는 느낌이 작은 차라는 느낌은 결코 들지 않습니다. 실내도 좀 멀찌감치 있고 공간도 넓어서 내가 작은 차를 타고 있다는 생각은 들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느낌 자체가 너무 고급스럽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벤츠의 고급스러움이 아니라 우리가 기대하는 기아차 수준에서의 고급스러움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여기서 말했는데 하이패스가 여기 있어.
음량 4.
우와, 이거 소나타에도 이런 식으로 만들었는데 기아차에서는 처음인 것 같아요. K7도 위에다 달지 않았거든요. 하이패스를 위쪽에 달게끔 했고, 저렇게 하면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룸미러가 하이패스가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뚱뚱해지잖아요. 요즘 이렇게 프레임을 얇게 하는 게 유행인데 이런 식으로 좀 심플하게 디자인을 할 수 있고요. 위쪽에 직물도 이거 소나타에 들어갔던 거 거의 그대로 적용이 돼 있네요. 소재나 디자인 이런 것들이 상위 모델 정도 돼요. 준중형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버튼 누르는 감각이나 이 10.25인치 디스플레이, 탐나네요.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3등분해서 나눴을 수도 있고 내비게이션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또 분할 화면을 쓸 수도 있고요. 굉장히 효율이 좋은, 기능성이 좋은 디스플레이예요. 10.25인치 부럽습니다. 다만 이게 옵션으로 꽤 비싸고, 그리고 보스 오디오 같은 경우는 최상위 트림에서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가죽은 아닌데 아예 이 스티치 돼 있는 것처럼 통짜로 만들어서 이제 넣은 거죠. 이게 인조가죽 감싸기 뭐 이런 것도 있고 in-molding stitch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이건 예전에 이제 산타페 신형 나왔을 때부터 이런 식으로 대시보드를 꾸며놓고 있습니다. 근데 이 대시보드 상단 부분, 여기가 그냥 생 플라스틱이에요. 쿠션감이 조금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까지 신경은 못 썼던 것 같네요. 이렇게 실내를 장식한 부분들도 멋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도 멋있습니다. 와, 이 부분이 딱 아무것도 없는 패널에 굉장히 깔끔하게 공조 시스템이 들어오는 것 같고 상당히 직관적으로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손잡이는 조금 엉성해 보이네요. 운전자 중심이다 뭐 그런 것들을 표현하고 싶었던 건지, 아니면 보통 SUV에 여기 센터 콘솔에 손잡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거를 표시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윗단에는 무선 충전 패드가 놓여져 있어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놓여져 있고, 아래쪽에는 아무거나 이제 던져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셀토스는 통풍도 지원하고 SUV니까 경사로에서 속도를 지정해서 내려오는 시스템까지도 있고, 이거 주변을 카메라를 봐주는 view도 있고, 이 드라이브 그리고 traction 모드 설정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베뉴와 동일해요. 베뉴와 동일하게 앞바퀴만을 제어해서 험로를 탈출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Snow, mud, sand, 그리고 노멀, 에코, 스포츠 모드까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한번 보세요. 스포츠 모드 하면 쫙! 이런 부분, 이 7인치 디스플레이를 원래 이런 식으로 신경을 쓰진 않았는데, 좀 약간 감각적인 부분들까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이 기본적인 다이얼을 돌리는 게 베뉴의 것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고 조작감이 좋아요. 그렇단 얘기는 아마 베뉴께 나중에 급하게 들어가지 않았을까, 셀토스의 것을 보고 급하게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B segment SUV인데 전동식 주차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까지 있어, 세상에. 와, 이런 것들까지 전부 누릴 수 있는 게 셀토스입니다. 네, 옵션에 따라서 다르지만 지금 시트는 전동으로 움직이고요. 허리 부분 받침까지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보스 오디오 시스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다고 보고요. 사운드 무드 램프 기능까지 추가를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입체적으로 만들어 놓은 모습이 베뉴의 그 그릴 앞쪽에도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한 도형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또 같이 형상화 시켜 놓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간단하게 셀토스의 내외관 디자인을 살펴봤습니다. 네, 곧 있으면 시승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면밀하게 주행 감각을 살펴보도록 하고요. 카탈로그가 이미 공개됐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살펴보면서 어떤 옵션을 넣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트림을 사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습니다.